자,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세요라고 되어 있을 때 요거를 전체적으로 보려고 하면 어려우니까 부분 부분 쪼개서 우리가 보면 편합니다. 자, 어디를 보냐면 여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을 먼저 봐서 여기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제가 이 부분을 끄집어 온 거죠. 지금 어느 부분? 이쪽 부분을 이쪽으로 나온 거죠. 자, 그러면 분모를 통일하기 위해서 요거는 지금 어떻게 쓸 수 있냐면 1은 자, 1-x분의 1 마이너스 1-x분의 1. 자, 1-x가 여기 1-x라고 써야 되죠. 요 부분은 분모 분자 똑같이 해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랑 얘랑 없어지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어느 정도 여기까지 정리한 게, 그래서 1 마이너스, 자, 여기 정리한 게 누구라고? 얘죠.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분의 1 이렇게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를 우리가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를 이쪽에다 써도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얘랑 얘랑 그냥 이렇게 할까요? 네. 원래 여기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요것이 분모고 얘가 분자예요. 그래서 여기다 1-x를 곱할 거고, 여기도 1-x를 곱해주면은 얘랑 없어지겠죠. 그래서 1- 자, 마이너스 x에 1-x가 되는데, 이거 음수음수를 플러스로 고쳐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1은 x분의 x라고 여기 x니까 x분의 x 플러스 x분의 1-x. 아, 조금 복잡한가요? 얘를 조금, 네, 얘를 좀 아래에다 쓸까요? 네. 자, 어떻게 쓰냐면 얘가 x분의 x, 요거 1 쓴 거고요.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x니까 이렇게 없어져서 결국에는 x분의 여기 1만 남겠죠, 지금. 그치? 자, 첫 번째는 x분의 1만 남더라 라고 하는 거. 자, 두 번째 식 보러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식을 보시면은 우리가 이렇게 반복되는 게 있죠. 그래서 1-x를 뭐 a라고 할 거고요. 1 플러스 x를 b라고 우리가 치환을 해서 풀면은 어쩌면 훨씬 빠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얘가 얼마입니까? 지금 얘가 a분의 1이죠. A분의 1 마이너스 얘가 b분의 1이 될 거고요. 이게 a분의 1이 될 거고 플러스 b분의 1이 돼서, 자, 분모 분자에다가 제가 뭐를 곱할 거냐면 ab를 곱할 겁니다. 여기다가 ab를, 여기다도 ab를 이렇게 곱해주면, 자, 얘가 이렇게 전개하면 b가 되겠죠. 이렇게 전개하면은 a만 남겠죠. 얘랑 얘랑 곱할 거니까. 자, 이렇게 곱하면은 b만 남을 거고요. 자, 이렇게 곱하면은 a만 남겠죠. 자, b에서 a를 빼는 겁니다. B가 지금 1 플러스 x가 될 거고 a가 1 마이너스 x, 여기가 1 플러스 x, 여기가 1 마이너스 x. 자, 정리를 하시면은 1은 없어질 거고 2x가 되겠네요. 여긴 x가 없어질 거고 2가 돼서 약분하면은 x분의 1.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이 x분의 1이 된다.